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5월 11일, 지금 현재 시간은 6시. 오늘은 출근하고 있는 중인데요. 어제 너무 영상 출연을 안 해가지고 오늘 또 나타났어요. 오늘 아침은 좀 날씨가 되게 상쾌하고 조금 오후에는 더울 것 같아요. 이제 더워지면은 얼음이 잘 나가겠죠. 음료도 잘 나가겠죠. 아이스크림도 잘 나갈 것 같아요. 우리 가게 근처에 있는 학생들 아이스크림 사러 많이 와줘. 그리고 우리 공단 안에 있는 손님들 자주 애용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제가 몸이 여러 개면 여기저기서 다 일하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네요. 어저께 저희가 우리끼리 이제 편의점 하는 사람들끼리 영상 전화를 하면서 재미난 얘기가 하나 있었는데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얘기를 하다 보면 이게 머리에 뭐가 들었는지 자꾸 이상한 쪽으로 가기는 하는데, 저기 외동 행운점 점주님 도무지 말로 할 수 없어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한번 올려볼게요. 매일 오시는 이제 나이가 조금 있으시는 손님이 있으시대요. 근데 그 손님이 이렇게 팔이 다치셨나 봐요. 이렇게 팔이 다치셔가지고 기부스를 한 거죠. 기부스를 하다 보니까 이 물건을 들거나 이렇게 손을 사용하시기가 좀 불편하신 거예요. 이렇게 오실 때마다 이제 우유를 전자레인지에 데워가지고 드시나 봐요. 우유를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따뜻하게 드시는데, 우유를 그냥 넣으면 뻥 터지기도 하고 또 이게 터지면 저희가 번거로운 일들을 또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항상 도와줬나 봐요. 기부스도 하셨고 손이 불편하시니 우유를 이제 열어 개봉을 해서 전자레인지 데우는 데까지 이제 도움을 주시는 거죠. 뭐 그렇게 하는데 이제 손님께서 우유를 다 골라가지고 이거 벌려봐라 하시는 거죠. 그랬더니 우리 이 언니가 어떻게 벌려드릴까요? 이렇게 했는데 저희는 그 얘기를 듣는데 왜 그냥 그렇게 안 들리고 이렇게 19금 이상으로 들리는지, 그죠? 머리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빵빵 웃었답니다. 그리고 또 편의점에서 일을 하다 보면 그럴 때가 많아요, 사실. 왜 뭐 만두 이름을 비비고라고 지었는지, 그죠? 저희 머릿속에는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손님들 왜 자꾸 빨대 꽂아달라고 하는지 말이죠. 우리가 그렇게 하면서 웃는답니다. 참 이거 생각하기 나름인데, 어우, 저희는 그렇습니다. 이게 푼수가 돼가는 것 같아요. 아줌마가 돼가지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또 매일매일 웃으시는 일들 또 가족 간에 또 사이좋게 지내시고 또 가게 일 하시는 분들은 또 최선을 다하고 손님들에게 방긋방긋 웃는 하루가 우리 아이들 보면서 맨날 웃어줘야 하는데 요즘 이 이모가 조금 잘 웃어주지 못한 것 같아서 미안하다 얘들아. 오늘도 열심히 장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